그래서 실제로 홍대나 신촌 이쪽에도 예쁜 여자들을 위주로 센터를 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주제는 1, 2년이 아니고 10년 전 아니면 15년 전에도 항상 통용됐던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당신만의 헬스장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홍스타츠 홍철국입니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 개인 인스타 피드에만 올려서 관장님들이 응답을 해주셨는데, 헬스장 인포가 예쁘면 사업에 도움이 되나요? 예, 됩니다. 두말할 것 없이 되고요. 이유는 뭐 인터넷 썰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카페에 예쁘고 이제 잘생긴 바리스타나 응대 직원들이 있으면 매출이 더 잘 나온다고 하잖아요. 헬스장도 마찬가지고 사업에 도움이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컴플레인 자체가 굉장히 줄어요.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는. 컴플레인이라는 게 대단한 게 없어요. 들으면 아, 이런 것도 문제인가? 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인포가 일단 좀 예쁘고 하면은 그런 컴플레인들이 없어요. 근데 더 웃긴 건 남자들이 컴플레인을 안 걸 것 같잖아요. 아줌마들도 안 걸어요. 근데 만약에 그 인포가 친절하고 잘 웃고 인사를 잘했다, 그럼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관장님들 센터에 그런 인포를 두고 계신다면 진짜 좀 잘해주고 하셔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외모 지상주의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나는 외모를 안 봐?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각자가 생각하는 기준치는 있어요. 일단 예쁘고 시작하면은 좀 부족해도 다 이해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너무 오래된 일이라서 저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오전 인포는 조금 안 예뻤어요. 오후 인포는 많이 예뻤어요. 오전에 있는 친구는 컴플레인을 실제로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 친구에 대한 컴플레인은 당연히 아니죠. 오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플레인은 거의 없었고, 그 친구가 도리어 좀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오후에 사무실에 좀 들어가 있다가 한 9시, 10시쯤 나오면은 계란, 초콜릿, 빵, 뭐 별거 다 있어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인사를 잘 해줘요. 예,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같이 예, 안녕하세요 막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아예 달라요. 나도 여기서 그 뭐 환경이 괜히 좋아지는 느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업이 됩니다. 등록률 올라갑니다. 이제 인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른데, 일단 인포를 쓴다고 하면 관장님들이나 트레이너들이 수업 중이야, 그런 경우가 좀 많아지면 관장님들이 너가 좀 응대 좀 해줘 라고 했을 때 이 친구들이 진짜 모르잖아요. 뭐 알아? 근데 그냥 잘 팔리더라고요. 저는 봤어요. 이렇게 이 친구가 응대하는 걸 봤는데 고객들이 물어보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냥 그 친구가 저는 잘 몰라요 이러고 웃는데 그 소비자는 같이 웃으면서 그럴 수도 있죠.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서 이제 등록을 하더라고요. 제가 모른다고 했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냐 물고 늘어지는 판인데 인포가 예쁘면은 무마되는 그런 게 있어요. 저도 옛날 생각이 나서 갑자기 좀 재밌는데 등록률이 실제로 많이 늘어납니다. 실제로 인포로 시작을 해서 센터의 실장이 되신 분들도 봤어요. 그리고 그 대표님이 하는 사업체 하나를 그냥 아예 넘겨주셨어요. 반대로 이제 대표까지 만들어주는, 인포로 시작을 했어도 어떤 꿈을 어디까지 어떻게 꿀 수 있는지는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대단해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헬스장 인포들은 주로 무슨 일을 하나? 단순해요. 일단 오면은 여기 이제 수건 채워 넣는 거, 그다음 운동복 채워 넣는 거, 그 회원권 있잖아요. 등록시키는 거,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여자 탈의실 청소하는 거, 그런 것들 위주로 하고, 뭐 시간이 남으면 블로그도 쓰라고 하고 하는데 딱히 할 일은 없습니다. 인포가 어렵지도 않고요. 인포 채용 방식은 어디나 똑같아요. 사람인, 알바몬, 알바천국 이런 데서 이제 먼저 뽑고, 그리고 이제 소개. 근데 소개가 더 중요하죠. 면접을 보면 은근히 많이 와요. 거기서 이제 두 가지인데, 애 둘 있는 30대에서 40대 아줌마를 뽑는 분들이 있어요. 장점이 명확해요. 뭐냐면 퇴사를 먼저 할 생각이 없어요. 꾸준하게 일을 한다. 그리고 꼼꼼하게 일을 하고, 그런 분들을 쓰면 장점은 뭐냐면 청소를 많이 해놔요. 진짜 깔끔해요. 아까 말했던 예쁘고 이런 친구를 쓰면 언제까지 할진 몰라. 왜냐면 이 친구들이 처음에 진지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냥 내가 쉴 때 아니면 다른 거 할 때 잠깐 들어왔다가 여기서 구미가 땡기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진지하게 자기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은 인포지만 카운슬러, FC를 정확히 해봐야겠다 라고 해서 그렇게 타고 올라가는 게 있고, 아니면 갑자기 이제 운동을 한 번씩 하려고 해요. 그런 식으로 해서 트레이너가 되고 하는 친구들도 실제로 있어요. 되죠. 당연합니다. 예쁜 게 정말 좋은 장점을 갖고 있는 거지, 그렇다고 예쁘지 않다고 불가능하냐? 아니죠. 그리고 예쁘지 않더라도 그들이 갖고 있는 장점이 뚜렷하면 당연히 되죠. 예쁜 여자 회원이 많은 헬스장은 영업이 잘 되나요? 예, 정말 잘 돼요. 그래서 실제로 홍대나 신촌 이쪽에도 예쁜 여자들을 위주로 센터를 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탈의실이나 샤워실을 깔끔하고 개별 부스로 놓고 개인 공간에서 자기의 이제 컴플렉스가 보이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 또 너무 위압감을 주는 트레이너나 뭐 헬창들이 없게끔 처음에 유도를 해서 실제로 많이 와요. 지금 말씀드린 주제는 1, 2년이 아니고 10년 전 아니면 15년 전에도 항상 통용됐던 얘기예요. 그때는 뭐 인스타나 뭐 이런 것들이 활발하지 않으니까 우리 센터에 예쁜 친구들이 많은지 확인을 못했었지만, 지금은 예쁜 친구들이 자기네들이 어디서 운동하는지 찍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데도 많아요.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그러면 뭐냐면 되게 단순하죠. 멋있는 남자 인포를 뽑으면 돼요. 친절하고 인사 잘하고 센스 있고, 그럼 정말 여자 회원들이 많이 오죠. 이거 진짜예요. 거짓말 아니에요. 인포를 추천하는 이유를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일단은 사회 초년생이 인포를 하게 되면은 대표님들의 요구에 따라서 세일즈, 영업을 배울 수 있어요. 관장, 이제 사장, 실장급은 어느 정도 다 스페셜리스트예요. 1, 2년 해갖고 된 애들이 아니고 정말 오래 해서 된 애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매출을 <laughs> 끌어야 되니까 돈 받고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그냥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세일즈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을 좀 배울 수 있어요.
전 이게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운동을 배울 수 있는 거. 이 운동이 유튜브에 아무리 많은 지식과 정보가 난무해도 가서 운동 실제로 하면 보통 1시간 이내에 끊어서 운동을 마무리를 짓는데 몇 세트나 하냐고요? 20세트가 안 되는데 그럼 15개씩 20세트면 300번 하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막 할 수도 있는데 트레이너들이 봐주거나 뭐 우리 관장님이 좀 봐주거나 하면 달라져요. 세 번째는 트레이너들은 대부분이 정말 열심히 살아요. 아시겠지만 술을 많이 마시거나 그런 친구들도 거의 없고 식단을 하기 때문에 자기 이제 관리에 대한 정리정돈을 보는데, 그럼 그 친구들이 계속 출근하고 하는 걸 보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걸 처음으로 초년생들이 목격하면서 정말 좋은 패턴을 가져갈 거라고 저는 느껴요. 그래서 여자 초년생들이 인포를 하는 것도 정말 추천한다. 많은 경험을 가질 수 있다. 마인드도 강해지고요. 오늘 주제는 헬스장 인포가 예뻐야 되냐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외모 지상주의처럼 보여질 수 있는데 사실 그걸 의도한 건 아니고 인포가 예쁘면 센터 매출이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좀 다각도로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대표님들이 이 센터를 차리실 때 뭐 5천만 원, 1억 정도로 두고 하신 분들은 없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센터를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에 가능하면 좀 예쁘고 친절하고 잘 웃고 응대가 잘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매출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같이 느끼실 겁니다. 고맙습니다.